그리고 한국에서 구하기 힘드니까요.
네, 잠시만요, 교관님.
2시간 반 걸린다고 했는데 생각보다는 일찍 들어왔습니다. 다행히 빨리 가볼게요. 그래도 여유가 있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요. 아시아나 라운지는 처음 와봤는데 굉장히 좋네요. 시간이 별로 없어서 빨리 조져야 돼요. 제가 지금 시간이 별로 없는데 오는 길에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샤워를 하고 그리고 물을 가지고 얼른 이제 비행기를 탑승하러 가보겠습니다. 샤워실은 이렇게 생겼는데 아시아나 샤워실인데요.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진짜 빨리 얼굴 세수하고 몸 후딱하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안녕. 5분 타임 어택이에요. 탑승 5분 전 샤워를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 비행기 타러 갈게요.
지금 custom을 끝내고 가방을 찾으러 왔어요. Custom에서 왜 English accent 좋냐고, tutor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이제 갑니다. 아직 아니네. <laughs> 나 그렇게 하고 싶었어. <laughs> 안녕. 너 왜 이렇게 냄새 좋아? 너 이것보다 너가 냄새 좋아.
꽃 때문에. 그래? 너가 냄새 왜 이렇게 좋아? 응?
Wow. 이거 누가 만들었지요? <laughs> 귀여워. 이거 어떻게 만들어? 나도 이런 거 안 만들어 봤는데. 이 리본도 너가 했지? <laughs> 귀여워.
다음에 좀 더 예쁘게 해볼게.
너무 예뻐. 그래도 지금도 너무 너 잘했는데? 나 이거 그냥 샀는 줄 알았지. 고마워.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laughs> 신났어.
와우! 대박. 처음으로 Animal Style fries를 시켜봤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네. Animal Style 먹었는데요. 맛이 없었어요. <laughs> Animal Style 먹지 마세요. 그거는 그냥 the only thing that is special about Animal Style fries is that it's a hidden menu. That's all. 맛은 없어. 맞지?
Yes.
그냥 버거도 fresh onion으로 먹으세요. Grilled onion은 별로예요. 그러니까 fresh onion 훨씬 맛있어. 하루 만에 jet lag 끝났습니다. <laughs> 어제 저녁 7시부터 오늘 아침 한 10시까지 자고 나니까 끝. 좀 많이 자긴 했어. <laughs> 중간중간에 깨긴 했지만. <laughs> 기대해. 안녕하세요. 저는 하루 만에 시차 적응은 다 끝내고 지금 센테나 로우에서 점심 먹고 그다음에 스탠퍼드 쇼핑센터 가가지고 쇼핑도 좀 하고, 그래서 이번에 되게 만족스러운 소비를 한 것 같아서 뭘 샀는지 간단하게 haul을 해보고 예쁜 것들 많이 샀으니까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 이솝에 가서, 이솝인지 에이솝인지 잘 이름을 못 읽겠지만 아무튼 hand wash랑 hand balm을 샀어요. 그게 핸드 로션인데 citrus 향을 샀습니다. 이건 사실 저희 건 아니고 저희가 다음 주에 집들이를 가는데 그 집들이 한 부부 친구를 위해서 샀어요. 그래서 이게 저희도 시향을 해보고 샀는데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애플에서 이 키보드를 샀습니다. 그래서 매직 키보드인데 이거의 좋은 점은 여기 지문 인식을 해서 바로 노트북을 unlock할 수 있다는 거, 빨리 할 수 있다는 거랑 노트북 키보드 말고 이제 이걸 쓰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샀어요. 이건 사실 제가 원한다기보다는 크리스가 이거를 사주고 싶어하는 눈치여가지고 약간 못 이기는 척 샀는데 잘 한번 활용해 볼게요. 막상 괜찮은데 하다가 또 쓰면 잘 쓰더라고요, 제가. 뭐든 그렇겠지만. 그래서 이런 전자기기는 사실 저의 관심 영역은 아닌데 얘도 한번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샀고요.
그다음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이거는 캘리포니아 브랜드라고 하는 Marine Layers 브랜드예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이것도 크리스가 처음에 이 옷을 티셔츠를 되게 많이 가지고 있어서 한번 빼서 입어봤는데 옷이 질감이 너무 부드럽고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Marine Layer CA라고 적혀있죠. 그래서 캘리포니아 브랜드인데 여기 거를 옷을 저도 티셔츠로 시작해가지고 이것저것 사봤는데 이 디자인 같은 게 이거 두 개를 샀거든요. 디자인이 이게 여기 캘리포니아에서만 좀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기는 해요. 그래서 한국에서 입기보다는 이런 기본 티셔츠 같은 거는 괜찮긴 한데 이게 질감이 진짜 좋아요. 근데 가격대가 조금 있다는 게 단점이긴 하지만 너무 편하고 질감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 티셔츠랑 같이 매치를 해서 이 치마를 하나 샀는데요. 이거는 색깔이 <laughs> 카메라로는 조금 그렇게 보일 수 있는데 이게 길이가 되게 길거든요. 그래서 이 치마랑 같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요 녀석이랑 이렇게 한번 사봤습니다. 그래서 안목이 점점 쇼핑을 할수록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얘랑 얘랑 입어도 되겠다 하고 딱 매치를 해봤는데 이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 치마. 그리고 저희가 이것도 진짜 최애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텀블러 브랜드인데 짜잔! 이 예티라고 하는 브랜드가 있어요. 그래서 예티에서 컵을 굉장히 많이 샀습니다. <laughs> 우리 거이기도 하고 선물용으로도 샀고 몇 개 그렇긴 한데 요번에 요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근데 이거의 좋은 점은 사이즈도 되게 많고 이게 지금 빨대 lid잖아요. 그래서 이 빨대 lid 외에 이 다른 lid를 사면은 얼마든지 이렇게 같이 교환해가지고 쓸 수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 붙어있는 이 뚜껑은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얘도 분리를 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보냉 능력은 물론이거니와 색깔도 예쁘고 튼튼하고 견고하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항상 올 때마다 선물용으로도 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사고, 지금 저희 집안 식구들도 다 이걸 쓰고 있어요. 근데 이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항상 기본 컬러가 있고 스페셜 컬러가 매 시즌별로 나오는데 이번 시즌에는 이 컬러를 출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샀습니다. 근데 이거 외에도 시즌 컬러가 아니더라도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이렇게 쨍한 컬러보다는 저는 이렇게 살짝 톤 다운된 컬러를 좋아해가지고 예전에 파스텔 퍼플 색깔도 샀었는데 그거는 잃어버렸어요. 직장에서 잃어버려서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 스탠리랑 약간 경쟁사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예티를 개인적으로 조금 더 좋아합니다. 스탠리 인기가 너무 많아서 이제 너무 흔해졌어요. 근데 기능 측면에선 스탠리도 너무 좋은 제품이긴 하지만 또 이것도 굉장한 장점이 있는, 그리고 한국에서 구하기 힘드니까요. 사이즈도 이렇게 다양합니다. 얘는 지금 25 아운스고 얘는 35 아운스예요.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조금 나고요. 이거 무기 아니고 물병 맞습니다. 이거 진짜 크죠? 이거는 46예요. 엄청 큰 사이즈고, 각자 주인을 잘 찾아가길 바라며 다시 이따가 포장을 해야 되겠네요. 이건 진짜 자랑하고 싶어. 아리지아라고 하는 브랜드가 있는데 제가 원래 알고 있는 브랜드였는데 항상 마음에 드는 걸 딱 못 찾아가지고 못 샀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가 오기 전부터 파티 드레스 같은 거를 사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원하는 거를 딱 찾았어요. 어머나! 이렇게 좀 이렇게 세틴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파티 드레스 두 개가 있는데 드레스 먼저 보여드리면 이제 이거는 블랙 드레스고요. 요렇게 생겼어요. 이거 등이 살짝 이렇게 드러나는 거고, 이런 거는 미국에서 드레스를 훨씬 더 예쁜 거를 많이 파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파티 문화가 여기가 더 많으니까요. 근데 이거는 살짝 옆에 허리 슬릿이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이건 네이비 컬러인데 제가 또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거든요. 노출이 엄청 심하진 않으면서 살짝 포인트가 있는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가격대가 얘는 좀 아리지아라고 하는 브랜드가 가격대는 좀 있어요. 그래서 얘도 좀 비싸긴 한데 하나 사두면 이거는 또 두고두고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색깔 잘 보이시죠? 얘는 네이비고 여기 살짝 슬릿이, 허리 쪽에 살짝 슬릿이 있고 그다음에 여기가 옆에가 이렇게 살짝 슬릿이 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가디건인데 여름이라고 해도 이런 가디건이 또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입어보니까 모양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볼레로 가디건 같은 그런 스타일인데 그냥 일반적인 모양의 재미없는 가디건이라면 안 샀을 텐데 얘는 입었을 때 이렇게 딱 예쁘게 모양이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낙낙한 사이즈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어때요? 괜찮죠? 그래서 이렇게 쇼핑 어떤 것들 했는지 보여드렸고 돌아다니느라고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따가 이제 한 20분 후에 저녁을 먹으러 갈 겁니다. 그 전까지 좀 이제 쉴게요.
도토리 먹는 돼지.
현재 시각 12시. 시차 적응이 끝났다는 저 말은 취소합니다. 아파트 수영장에서 수영을 조금 한 30분 정도 하려고요. 뭔가 좀 웃기지만 이렇게 수영복 입고 타월 가져가면 끝! 준비 완료. 이런 거 다 가지고 오는 사람들은 수영 배운 사람들밖에 없는 거 알죠? <laughs> 장비. 원래 스노클도 가져오려고 하다가 참았어요. 운동을 할 때 항상 생각하는 게 목표 설정을 계속 너무 빡세게 하면 지속성이 떨어지더라고요. 운동은 악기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생각하는 건 조금 하더라도 꾸준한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진짜 예를 들어서 하루에 자유형 5바퀴만 해야겠다. 이 정도로 5바퀴도 많다 하면 하루에 그냥 몸만 담그고 오겠다. 이런 목표로 시작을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 진짜 엄청 힘들지 않을 정도로만 늘려가다 보면 지속성도 생기고 좀 더 할 수 있는 그 양도 느는 것 같아요. 이 평화로운 수영장에서 이렇게까지 운동을 빡세게 하는, 수영을 빡세게 하려는 사람 저밖에 없을 거예요. 캘리포니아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런 스타일. 저변 가볼게요. 자, 어쨌든 끝. 오늘 운동 끝. 안녕.